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오늘은 어, 드디어 <laughs> 이십 번째 관괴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참 너무 오래 어, 시간이 걸려서 죄송합니다. 어, 집안 정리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관하면은 보는 거죠. 보는 거, 관찰하는 거, 뭐 정관, 바로 보는 것, 관세음보살, 세상의 음, 소리를 듣는 보살. 자, looking과 contemplating으로 제임스 레게는 번역했습니다. 어, 그 상은요, 위에는 바람이 있고요, 풍이 있고요, 땅 밑에는 땅이 있는 풍지입니다. 풍지. 자, 네 번째 효 들어갑니다. Shows divided 됐고요. 네. 어, 사, 오, 육 효가 바로 어, 상괘죠, 상괘. 이게 바람입니다. 네 번째 효 divided shows one contemplating the glory of the kingdom. It will be advantageous for him, being such as he is, to seek to be a guest of the king. Shows 보여주죠. One 어떤 사람을 contemplating 응시하는, 살펴보는 the glory of the kingdom 영광, kingdom 왕국의 영광을 보여주는, 살펴보는 그런 것을 보여주죠. 그런 사람을 보여주는데요. It will be advantageous for him. 그는 어, 그, 그에게는 advantage 유리할 것입니다. 이익이 있을 것입니다. Being such as he is. 그가 in, he is in. 그것만큼의 such being 이면 to be a guest of the king. 조금 뭐 여러 가지를 함축하는 내용입니다. 왕의 손님, 손님이 되기 위해서 또는 손님이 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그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현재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있다면 being such as he is 어, 그에겐 유리할 것이다. 이익이 있을 것이다. Advantageous. 다섯 번째. Undivided shows its subject contemplating his own life a superior man, he will thus fall into no error.
어, 참 contempt가 아니고 contemplating입니다. 자꾸 이거 헷갈리는데요. 저도 헷갈립니다. 앞, 앞에 액센트가 있어요. Contemplate, contemplate. Shows is, 이번에 이제 주제가 나오는데요. 주제 무슨 주제죠? 역시 관 주제입니다. 관. Contemplate his own life. 자기 자신의 삶을 어, 살펴보는 그런 주제입니다. 뭐 자신의 인생 코스, life course라고도 번역할 수도 있고요. A superior man, 탁월한 사람. 어, 원래 원문의 군자를 이렇게 번역했다고 했습니다. 자주 나오죠. A superior man, uh, he will thus, 그는 thus, 그리하여 fall into no error, 어, 실수하지 않는다. 에러에 빠지지 않는다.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효, 마지막 효입니다. Undivided. Shows its subject contemplating his character to see if it be indeed that of a superior man, he will not fall into error. 조금 다릅니다. Contemplating 이하가요. His character고요. 오, 개, 오효에서는 his own life였습니다. 어, 주제, 어떤 주제인가요? 자기의 캐릭터, 성격을 살펴보는 주제입니다. To see if, to see if 인지 아닌지의 if죠. Whether하고 바꿀 수 있는 if입니다. 알려고, 뭐 보려고. It be indeed that of a superior man. 그, 한 그 군자의 that 앞에 나온 캐릭터를 봤죠? 어, 성격, 군자의 성격. 정말로 그것이 인지 아닌지 어, to see 알아보기 위해서 he will not fall into error. 그렇게 알아보기 위해서 성격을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주제인데요. 어, 역시 no error. 앞 밑에서는 no fall into no error 했고요. 조금 바뀌었죠. He will not fall into error. 그래서 에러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실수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제일 중요한 단어가 제일 처음에 나온 contemplate입니다. 이거 실수해서 contemplate라고 두 번째 액센트가 두 개가 쉽습니다. 저도 자꾸 실수해요. 자, contemplate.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contemplate. 자, 응시하다. 주의 깊게 관찰하다. 그런 뜻으로는 뭐 observe가 있겠고요. 심사숙고하다. 뭐 깊이 생각하는 거죠. Ponder.
어, 그 외에 조금 다른 의미로 여행이나 계획 같은 걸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의도하다, intend, 뭐 하려고 계획하다, 그렇게 마음을 먹다. 그래서 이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런 뜻으로 그래서 예문을 들었습니다. She contemplated marrying the gentleman in the future. 그녀는 마음을 먹었어요. 의도했어요. 결혼하기로 그 신사와 장래에. 자, 그 the glory라는 단어 나오는데 영광. 뭐 요새 뭐 드라마로 아주 유명해서, 학폭에 관한 드라마로 너무 유명해서 glory라는 단어는 다 알 겁니다. <laughs> Glory가 학폭이라는 뜻 절대 아니죠. 영광입니다. 영광. 자, 거기에 나오는 꽃도 있죠. 예, morning glory, 나팔꽃입니다. Morning glory. 아침에 이렇게 활짝 이, 이, 그 꽃 잎을 열고 저녁에 닫기 때문에 앞에 아침에 여니까 아, morning and glory죠. <laughs> 나팔꽃. 자, 게스트, 손님, 객. 게스트가 들어간 유명한 숙어 있죠. 뭐 많이 쓰는 말. Be my guest. 내 손님이 되라. 직역하면 그렇게 되겠지만 뭐 좋으실 대로 하세요. 또 물건을 이제 빌려줄 때 누가 이제 청했어요. 아, 이거 좀 빌려주세요. 아, be my guest 하면은 아, 얼마든지 쓰세요. 이렇게 내줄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자, 캐릭터가 있는데 쉽지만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맥을 봐야 됩니다. 처음, 제일 처음엔 본문의 뜻인 성격 기질. 예를 들면 the French character, 프랑스인 기질. 음, 뭐 the American character, 미국인 기질. The Greek character, 그리스인의 기질. 뭐 그런 뜻으로 어, 성격 기질 그런 뜻이 있고요. 가장 중요한 뜻이죠. 두 번째로는 특성, 특징. 뭐 비슷하긴 합니다. The character of the class, 그 반의 분위기. 뭐 특이한 분위기입니다. 자, 등장인물, 배역. 요 삼 번도 많이 쓰이는 거예요. 이거 헷갈려가지고, 어, The characters in the novel 해가지고 그 소설의 성격들, 그 소설이 어떤 성격을 갖고 있나 그런 거 아니죠. 그 소설에 나오는 등장인물들, 주인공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문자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Chinese character 하면, characters 하면은 한자입니다. 중국 문자, 서체, 글씨체, 어, 그 쓰는 필체 그런 의미로도 사용되죠. She writes in an elegant character. 그녀는 우아한 서체로 글을 씁니다. 자, 여러분, 어, 추석 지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정말 가을이 된다고 합니다. 건강에 조심하시고요. 아, 여러분, 어, 다음번부터는 이제 자주 뵙겠습니다.
저 스물한 번째 서합괘인데요. 이것도 참 재미있는 괘입니다. 기대하시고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